Time.
네, mid lane에서 오늘 그 플레이를 하셨는데 맞았죠?
Can you tell me more about why you started practicing Annie in the first place and why you
왜 오늘 그 mid 애니를 선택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mid 애니 그 pick, ban pick 이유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嗯，训练效果不错就用了吧。
네. 네, 좋은 결과가 있기 때문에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M G G Leo.
네, 샤오 선수에게 질문 드립니다. 네, 올해 그 월드 챔피언십에 그 출전을 하면서 혹시 조금 인상적이었던 뭐 젊은 선수들 있었나요? 뭐 아담이나 모건이나 혹시 인상적인 선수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嗯，没什么太大的印象吧。嗯。
네, 네, 그렇게 큰 인상을 받은 선수는 없습니다.
Manuel, Asado Esports.
Hi, my question is Coach Poppy.
네, 안녕하십니까?
Were you expecting to ban any selection, or were you hoping to play her for the third game?
네, 코치님께 질문 드립니다. 네, 오늘 그 mid 애니 그 selection. 네, 오늘 그 월드 챔피언십에 이제 진출하시면서 그 기대했던 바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就一样是因为训练赛表现良好，所以我们选择这个英雄。这样。
네, 저희는 저희가 연, 어, 저희가 오늘 그 연습을 하면서 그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mid 애니를 선택을 했습니다.
Facundo, Bless Gaming.
Uh, my question is for anyone who wants. Um, how do
네, 그 팀원분들께 질문 드립니다.
your whole performance in this series consider result?
오늘 그 전체적인 그 시리즈 이번 게임 그 퍼포먼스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결과가 나왔는데 그럼 오늘 경기 플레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裴顿，你回吧。嗯。
嗯，不是很满意吧，然后就失误比较多。
네, 만족스럽지 않고요. 저희가 많은 실책을 했습니다.
Thank you.
Pedro, Sentinella.
Um, hello, the question is for team in general.
네, 제 질문은 그 팀원 모두에게 질문드립니다.
This year you share a good rivalry with E D G in the top of the L P L and now in Worlds.
네.
Did you like to continue this year, and what are change the result that you have today?
네, 이제 그 월드 챔피언까지 이제 진출하셨는데요. 그 내년 같은 경우는 네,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네, 그 올해 그 월드 챔피언까지 이제 진출하셨는데 내년에는 어떤 결과의 변화가 있을지 기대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那他这个共同携手是什么意思啊？
통역 제공해 주세요.
Uh, journalist, could you repeat the question, please?
Yeah, sure. Uh, this year you share a good rivalry with E D G. Uh, in the L P L, uh, did you like to story and what
네, 이디지에서 굉장히 좋은 그 라이벌을 보여주셨죠. 그리고 이제는 월드에 그 진출을 하셨습니다. 네, 그 여- 내년에도 이런 그 좋은 성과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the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는 오늘, 오늘이 그 아마 내년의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어떤 변화를 가져오게 될지 궁금합니다.
我觉得这个就良好的战绩是不管是哪一个队伍，我们我们都是希望自己队伍能够有好的战绩，只是
네, 팀과 상관없이
这样子。
저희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계속해서 그 매 게임을 그 잘 임할 것입니다.
Nick, Inven Global.
Hi, everyone. My question is for Xiaohu.
네, 안녕하십니까. 제 질문은 샤오후 선수에게 드립니다.
Xiaohu, this is your first professional year as a as a top laner.
네, 첫 top, 처음, 처음으로 top 플레이를 했는데요.
How would you say you did overall, and what do you think is the biggest thing you need to work on to become an even better top laner?
네, 그 전체적인 그 퍼포먼스를 봤을 때 그 어떤 걸 제일 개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嗯。
今年的话，就是整体下来还是就除了世界赛之外，还是因为我们一开始也是不
네, 올해 네, 월드를 제외, 제 월드 챔피언십을 제외하고는 저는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然后
왜냐하면 많은 노력을 하고 그 뭐 어, 이번에 많은 노력을 했지만 사실 이번에 결과는 좋지 않았죠.
也更加去。
하지만 저는 그 제 챔피언십에서 더 많은 그 개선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We will now transition to taking questions from Korean media.
네, 이제 한국 언론으로부터 질문 받겠습니다.
한국 기자님들 아래 반응 손들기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불러드리겠습니다.
한국 기자님들 질문 없으신가요? Okay, can you just transition to the uh, Chinese media?
We will now take questions from Chinese media.
네, 이제 중국 언론 기자님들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T-Rex Esports.
네, e스포츠 티렉스 기자님.
这个问题想问一下教练，就是以对手的视角来看，今年
네, 코치님께 질문 드립니다.
对方比做的比较比你们做得好。
네, 그 라이벌 관점에서 네, 그 EDG 오늘 플레이에 대해서 어떤 걸 기대하셨나요?
嗯，我觉得我们两边的可能互相的那个 B P 策略都有有来有回，就是可能就 是
네, 비피 전략이 그 양 팀 모두 잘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在因为我们可能就是战术储备没有这么多的情况下，所以我觉得他们可能做的比我们好那么一点。
아마
对。
네, 저희가 전략이 좀 더 부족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랬을 때 그러한 측면 때문에 그, 어, 이디지가 조금 저희보다 더 잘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Esports Focus.
好，想请问一下，小普选手在这次世界赛收获了什么？
e스포츠 포커스 질문은 그 샤오 선수에게 드리겠습니다.
又留下了哪些遗憾呢？
嗯，
네, 이번 월드 챔피언십에서 어떤 걸 얻으셨는지 또 후회는 무엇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今年的 话，其实比起之前没那么大的遗憾吧，因为这个 B O 五我们也是就是尽自己的努力发挥了 自己的 出来的东西，然后就对
네, 올해는 작년과 비했을 때 저희가 그다지 큰 아쉬움은 없습니다. 저희가 그, 어, 최선을 다해서 네, 저희 스타일대로 그 플레이를 했기 때문입니다.
遗憾。
네, 그래서 네, 그렇게 큰 아쉬움이나 후회는 없습니다.
T-Rex Esports.
这个问题想问一下 Gala 选手，就是
네, 티렉스 e스포츠 갈라 선수에게 질문 드립니다.
自己整个比赛的表现。
네, 오늘 퍼포먼스를 그 월드 챔피언십에서 그 퍼포먼스를 어떻게 command 그 조정하셨나요?
嗯，就就没什么，就没什么感觉吧，反正就就就那样。
네, 저는 사실 별 생각이 없습니다.
Kalpu, Ellie.
嗯，这个问题想问一下 Cryin 选手，就是在这次世界赛的舞台上学习到了些什么东西？
네, 카우프 e스포츠 캐리어.
谢谢。
네, 이번 월드 챔피언십에서 그 교훈이 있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嗯，准备的东西要多一点吧。
네, 저는 좀 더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T-Rex Esports.
这个问题想问一下小虎，转成半场以后自己最大的改变是什么？
네, 티렉스 e스포츠 샤오 선수에게 질문합니다. 네, 가장 큰 변화가 무엇일까요?
问转的话，可能就是中路的话更在意全队的一 个然后上单的话就是 集中在意 的队形就行。
네, 지금 top으로 이제 포지션 바꿨는데 그 가장 mid lane에서 top으로 mid lane을 할 때는 그 전체를 제가 그 상황을 살펴봐야 됐습니다.
那你觉得你现在
이제 top lane에서는 제가 제 lane에만 이제 집중할 수 있는 게 바뀌었습니다.
嗯，
네, 그러면 어떤 lane을 더 선호하시나요? top이 좋나요?
都 挺好玩的吧？
mid가 좋나요?
对，上单刚打的时候也蛮有新鲜感。
네, 두 lane 다 저 좋습니다. 네, top lane 같은 경우 네, 저는 이제 새로 이제 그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새로운 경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Do we have any other questions for R N G in any language?
네, 혹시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Vitor, Mais Esports.
Hello, everyone. Uh, I have a question to Xiaohu. R N G
네, 샤오 선수에게 질문 드립니다.
champions this year,
네, 그 알엔지가 이번 엠에스아이 그 챔피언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네, 그리고 팔 강에 이번에 그 이천십팔 년처럼 그 진출을 하셨습니다. 네, 하지만 왜 이번에는 그 월드 챔피언 팔 강에서 그 패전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嗯，我觉得还是因为这次世界赛，因为也是打就是相互比较了解的 E D G 吧，然后东西不是特别多，所以就可能没有打出很好的效果。
네, 그 이유는 이번 연도 월드 같은 경우는 네, 저희가 제가 잘 알고 있는 그 이디지에 대해서 그 매치, 어, 대항을 했는데 그 적절한 그 전략을 많이 갖고 있지 않았던 게 패전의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Sons of K S, Mexico.
Anything you, do you would like to say to the fans worldwide that support N
네, 지금 현재 그 팬들에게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to the team?
네, 팀원 중 그 어떤 선수분 다 질문해 주, 아, 답변해 주셔도 좋습니다. 팬분들에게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然后你说一下，要不讲一下，你都没讲，对。
就就很抱歉，就又一次让你们失望了，可 能就谢谢你们
네, 답변 주세요. 네, 먼저 그 죄송합니다. 실망시켜드려서 죄송하고요. 네, 저희를 계속해서 지원해 주, 어, 지지해 주신 것에 대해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Final question will go to Alejandro.
마지막 질문입니다.
Hey, this question goes out to Gala and Ming. Um, Viper considered potentially one of, if not the best, uh, bot laners in the world, and
갈라 선수, 밍 선수. 네, 바이퍼가 그, 그 최고의 원딜 선수가 아니라 하더라도 그 조금 굉장히 대단한 선수라고 이제 여겨지는데요.
in is there anything one thing to do relatively happy and how you played the games?
혹시 갈라나 밍 같은 경우 만약에 이번에 조금 다른 플레이를 했다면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요? 이렇게 다르게 했다면 좀 더 좋았을 텐데 하는 플레이가 있다면 어떤 플레이인가요?
嗯，就觉得他们对线什么打得挺好的吧，然后就他的话可能就对线学不够。
네. 네, 그 바이퍼 선수나 그 EDG 같은 경우가 matchup에서 굉장히 잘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 역시도 조금 더 그 디테일에 신경을 써야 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呃，就因 为后面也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더 기회가 있다면 그 다음에는 디테일에 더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可能他们 也是很就他还是
네, 그래서 그 과거에는 이제 저희가 그 바이퍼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学一样。
네, 바이퍼 잘 알고 있고요. 그리고 여전히 그 바이퍼랑 그리고 그 matchup으로부터 많은 것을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Thank you, media, for your questions, and thank you, R N G, for your time.
네, 감사합니다. 기자 여러분들.
We will begin the press conference for shortly.
그리고 RNG 오늘 그 기자회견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어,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고요.
R N G photo.
이제 잠시 그 짧은 포토 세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